예, 후보장님, 아까 그 정책감사 관련해 가지고 확대하겠다. 그리고 대규모 사업비가 투여되는, 투자되는 그런 사업에 대해서는 정책감사가 필요하다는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에 대해서 저도 의견은 달리하지만 조금 크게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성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끝나면은 현재 정책 중에서 1호 감사 대상이 지금 아주 부각되고 있습니다. 감사원에 앞으로 곤욕을 치를 수 있는 사안입니다. 감사원장 후보자께서 재생에너지 3020 계획 들어보셨습니까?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재생에너지 말씀을 압니다만 그 뒷내용은 제가 잘 모릅니다.
예. 예. 지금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20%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예.
이제 원전 그 35기에 해당하는 그런 그 발전을 갖다가 재생에너지를 하겠다. 돈이 거의 100조가 들어가는 돈입니다. 문제는 이 사업이 태양광이든 풍력이든 보조금 잔치를 할 것이다. 좌파 비즈니스에 100년짜리 비즈니스 기회를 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번 저기 그 오늘 중앙일보 이정재 논술을 했던 걸 한번 위에 타이틀만 그냥 봐보십시오. 읽으시면 되니까 태양광 좌파 비즈니스 탄생, 100년짜리 좌파 비즈니스 탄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이거 한번 정책감사 하셔야 됩니다. 돈이 1, 2조가 아닙니다. 사대강하고 비교할 수 없습니다. 100조입니다. 100조. 그리고 앞으로 발전차익 지원 제도를 도입을 하면은 수십 조를 몇십 년 동안 우리 국민들이 납부를 해야 됩니다. 전기요금이든 세금이든. 지금 말입니다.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세요? 난리가 났습니다. 원전 마피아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네, 수년 전에 뭐 논란이 있었던 건 네.
예, 광피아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광피아.
광피하는 제가 가문한테서.
예, 태양광 마피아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예.
지금 말입니다. 서울시의 그 태양광 미니 발전소 지금 보급된 게 15,000개쯤 됩니다. 이 중에 10,000개 이상을 3개 협동조합이 가져갔습니다. 다 박원순 시장을 지지했던 좌파 단체들입니다. 국민의 세금, 이 사람들이 지금 빨대 꽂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자체 차원이 아닙니다. 국가 차원에서 100조 사업을 하는데 이거 보조금 잔치 안 하겠습니까? 발전차익 지원제도 도입하라고 난립니다. 정부 하겠다 했습니다. 이거 나라 망합니다. 후보자님, 감사원장 되시면요, 분명히 이거부터 하셔가지고 나라가 잘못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저는 노무현 대통령 때도 청와대 근무해봤고, 이명박 대통령 때도 해봤고, 박근혜 대통령 때도 장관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잘 돼야 됩니다. 원장 후보자께서 원장이 되시면은 이 부분 분명히 짚어주십시오.
의원님께서 그 나라를 위해서 하신 말씀 제가 깊이 유념해서 만일 제가 감사원장에 취임된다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그 파워포인트 때에서 기금 문제. 예. 예. 지금 주요 기금이라는 것이 국민의 세금으로 일부 조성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기여금, 보험료, 또 우리가 채권으로 이렇게 조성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한 정부가 털었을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이 앞으로 저 기금을 믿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믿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저 기금 지금 이 정부 하에서 다 털어먹을 판입니다. 지금 기금 풀 해쳐서는 정책만 골라서 지금 발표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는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거 지금부터 사전에 충실하게 감사하지 않으면은 우리 후보자 이름이 두고두고 역사에 잘못된 이름으로 기억남을 수 있다. 저는 말씀드립니다. 저 기금은요, 우리가 그냥 쓸 돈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젊은 사람들이 기여해야 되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또 나이 든 사람이 살아가는 겁니다. 한 정부가 마음대로 쓸 돈은 절대 아닙니다. 한번 이거 적정한지 봐주십시오.
위원님께서 그 염려하시는 내용 저도 감사원장에 취임한다면 심도 있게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하나 또 직무감찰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정부가 기세 등등 합니다만은 한편으로는 공무원들이 얼이 빠져 있습니다.
한국이 EU로부터 조세 피난처라고 지정을 받았습니다. 이거 얼마나 국가적인 망신입니까? 우리나라의 대외 신인도가 엉망이 됐습니다. 아니, 조세 피난처라뇨. 말이나 됩니까? 우리 EU 브라셀에 우리 대사관 나가 있습니다. 인원도 많습니다. 뭐 하고 있다는 겁니까? 감사원의 공직기강이라는 것은 감사원의 하나의 업무입니다. 직무감찰은. 이거 분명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공무원의 복지부동. 이거 이 정부뿐 아니라 역대 정부가 만든 겁니다. 그런데 이 정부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교육부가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선언에 참여했던 교사들에 대해서는 고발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이 국가 예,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추가 질의 때 좀 더 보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표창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보자님, 그 감사원장 후보자 검증이 정치적인 공방으로 흐르는 부분들은 좀 없었으면 했는데요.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윤상직 의원님께서 제기해 주신 문제들을 보면 과연 그 정권 교체 전후기의 감사원의 역할에 대한 상당한 이제 중요한 시사점을 주신 것 같습니다. EU에서 조세 회피처로 지정하게 된 사유는 아마 아시겠지만 우리가 특정한 일정 요건을 갖춘 해외 기업들의 투자에 대한 면세 조치를 취한다는 점이거든요. 이 부분은 지난 박근혜 정권, 이명박 정권에서 지속되어 오던 문제를 EU가 계속 제기하고 이 부분에 대한 조치를 취하지 않음으로써 이번 2017년도에 결국 결정이 되고 공표가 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감사를 하신다 그러면 이것은 전 정권에 대한 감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제가 구체적인 내용을 몰라서 감사를 개시할지 여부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곤란합니다만은, 예,
곤란하시죠? 네, 바로 그 점이 이 정치적인 공방에 흔들리시면 안 된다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오늘 나오고 있다고 저는 지적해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또 가장 이제 쟁점이 되고 있는 사안 중에 하나가 4대강 사업 아니겠습니까? 4대강 사업이 이제까지 세 차례 공식 감사가 진행됐는데 아시죠? 첫 두 번째 두 차례 감사는 모두 그 4대강 사업을 진행하던 이명박 대통령 정권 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감사마저도 사실 박근혜 정권 같이 이어낸 정권에서 이루어졌고요. 그 감사가 이루어진 사안들을 보면은 결국 그 이명박 대통령이 추진하던 이 4대강 사업에 대해서 시민사회와 학계, 국제사회에서 계속 우려를 제기하고 환경 파손 문제라든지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 버티지 못하고 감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감사 자체에 대해서도 역시 부실이라는 비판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2013년 1월에 정권 말기입니다. 교체 바로 직전에 다시 감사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나서 그래도 충분하지 못하다 보니까 2013년 7월에 다시 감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13년 7월에 진행됐죠. 그런데 이 세 차례 감사에서도 다 제대로 밝혀지지 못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가장 초점이 되었던 것은 첫째로 환경영향평가가 제대로 실시됐느냐. 원래 통상 1년 이상 걸리는 것이 6개월 만에 부실하게 마쳤던 부분이죠. 그다음에 건설사들에 대한 담합, 특혜 의혹 이런 부패 문제가 제기돼서 상당수가 형사 고발되고 수사가 이루어지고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 2009년 3월에 국가재정법 시행령이 갑자기 개정이 되어버리거든요. 국가재정법은 아시겠지만 대형 국책사업에 있어서 반드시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 투입이 과연 적정한가, 효과를 낼 수 있는가. 그리고 22조나 들어가는 이 대형 국책사업에 이 예타 검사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사실 이 국가 재정에 있어서 엄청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게 된다면 이 4대강 사업의 문제가 드러날 것을 예견한 이명박 정부에서 이 국가재정법 시행령 자체를 바꿔버립니다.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사유는 뭐냐면 그 자연재해, 재난에 대비한 급박한 사업에 대해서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과연 그냥 넘어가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뭐 과거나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과거에 진행되었던 감사원의 흑역사, 동일 사안에 대해서 세 차례나 감사를 실시하고도 여전히 의혹이 가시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완결짓는 제대로 된 감사를 해야 될 것인지 말 것인지 이 부분은 후보자님의 판단에 맡기겠고요. 그리고 국회에서 진행되는 수없이 많은 정쟁적인 주장에 대해서 그걸 다 감안하시고 이겨내실 내공이 있으셔야 된다고 저는 좀 주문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 KBS 감사 부분이 오늘 또 제기가 되었는데 혹시 지금 KBS 파업이 며칠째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 정확한 날수는 제가 모릅니다.
110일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 KBS 구성원들은 거리에서 이 찬 겨울에 지속적으로 KBS 정상화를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감사원에서 법인카드 사용 문제 등에 대한 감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같은 언론인들 시민사회단체에서 지속적인 감사 요구를 해왔습니다. 지난주에 MBC PD수첩에서는 다른 방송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KBS 이사들이 법인카드를 사용해서 자신의 개밥 사료까지 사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주고 식당에서 유흥업소에서 마구 결제한 부분들이 고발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도 감사원이 눈을 감아야 되겠습니까?
업무집행비의 집행에 관해서는 감사원의 업무에 회계감사 업무에 포함되는 내용이어서 그는 감사원이 감사를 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과 쟁점이 있다 하더라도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현재 아니겠습니까? 감사원이 해야 할 바람직한 국정에 대한 감사, 행정의 비상에 대한 확인, 파악, 그리고 그를 통한 제도 개선, 법령 개선, 본질적인 사안은 만약에 감사원장이 되신다면 결코 차질 없이 이행해 주시기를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느 쪽이든지 치우치지 않는 정치적 중립성을 확고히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그 감사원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계시는 요망사항과 연관되어 있는 것인데 혹시 우리 소방관들의 사망 원인 제1위가 뭔지 아십니까?
장비와 관련된 내용 아닙니까?
그렇게도 알고 계시겠죠?
예.
소화 진화 과정에서 혹시 장비 부실로 또 화재에 대한 후유증으로 사망하지 않으실까?
예. 네.
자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가장 많은 분이 스스로가 목숨을 끊으십니다.
예.
물론 화재 진압 과정에서 겪으신 트라우마로 인해서 PTSD라는 그런 그 증상과 우울증 연계가 많겠지만 좀 더 들여다보면 소방관 직무 수행과 관련된 다양한 인사과정상의 문제, 그리고 교대 근무에서 있어서의 문제, 결과적으로 그 소방 업무 자체가 과연 제대로 법령 제도 업무의 관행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행되느냐의 문제로 귀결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일들은 꼭 소방뿐만 아니라 보건복지부에서도 임신하고 계셨던 여성 공무원께서 휴일날 나와서 근무를 하시다가 사망하시는 일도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원의 역할에 대해서 감사원이 감찰, 그리고 조치 고발, 법령 제도의 개선, 이러한 사이클을 제대로 순환하시면 생명을 구할 수도 있다는 것이고요. 이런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세월호 참사 등 또 공무원의 사망 등 생명을 손상시키는 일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건의드리고 싶습니다.
거의 100조가 들어가는 돈입니다. 문제는 이 사업이 태양광이든 풍력이든 보조금 잔치를 할 것이다. 좌파 비즈니스에 100년짜리 비즈니스 기회를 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번 저기 그 오늘 중앙일보 이정재 논술을 했던 걸 한번 위에 타이틀만 그냥 봐보십시오. 읽으시면 되니까 태양광 좌파 비즈니스 탄생, 100년짜리 좌파 비즈니스 탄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이거 한번 정책감사 하셔야 됩니다. 돈이 1, 2조가 아닙니다. 사대강하고 비교할 수 없습니다.
100조입니다. 100조. 그리고 앞으로 발전차익 지원 제도를 도입을 하면은 수십 조를 몇십 년 동안 우리 국민들이 납부를 해야 됩니다. 전기요금이든 세금이든. 지금 말입니다. 태양광 발전하시면요. 분명히 이거부터 하셔가지고 나라가 잘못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저는 노무현 대통령 때도 청와대 근무해봤고 이명박 대통령 때도 해봤고 박근혜 대통령 때도 장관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잘 돼야 됩니다. 원장 후보자께서 원장이 되시면은 이 부분 분명히 짚어주십시오.
예, 의원님께서 그 나라를 위해서 하신 말씀 제가 깊이 유념해서 만일 제가 감사원장에 취임된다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그 파워포인트 때에서 기금 문제. 예. 예. 지금 주요 기금이라는 것이 국민의 세금으로 일부 조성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기여금, 보험료, 또 우리가 채권으로 이렇게 조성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예, 후보장님, 아까 그 정책감사 관련해 가지고 확대하겠다. 그리고 대규모 사업비가 투여되는, 투자되는 그런 사업에 대해서는 정책감사가 필요하다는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에 대해서 저도 의견은 달리하지만 조금 크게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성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끝나면은 현재 정책 중에서 1호 감사 대상이 지금 아주 부각되고 있습니다. 감사원에 앞으로 곤욕을 치를 수 있는 사안입니다. 감사원장 후보자께서 재생에너지 3020 계획 들어보셨습니까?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재생에너지 말씀을 압니다만 그 뒷내용은 제가 잘 모릅니다.
예. 예. 지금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20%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예.
이제 원전 그 35기에 해당하는 그런 그 발전을 갖다가 재생에너지를 하겠다. 돈이 그에 대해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세요? 난리가 났습니다. 원전 마피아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네, 수년 전에 뭐 논란이 있었던 건 네.
예, 광피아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광피아.
광피하는 제가 과문한테서.
예, 태양광 마피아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예.
지금 말입니다. 서울시의 그 태양광 미니 발전소 지금 보급된 게 15,000개쯤 됩니다. 이 중에 10,000개 이상을 3개 협동조합이 가져갔습니다.
다 박원순 시장을 지지했던 좌파 단체들입니다. 국민의 세금, 이 사람들이 지금 빨대 꽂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자체 차원이 아닙니다. 국가 차원에서 100조 사업을 하는데 이거 보조금 잔치 안 하겠습니까? 발전차익 지원제도 도입하라고 난립니다. 정부 하겠다 했습니다. 이거 나라 망합니다. 후보자님, 감사원장 정부가 털었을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이 앞으로 저 기금을 믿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믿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저 기금 지금 이 정부 하에서 다 털어먹을 판입니다. 지금 기금 풀 해쳐서는 정책만 골라서 지금 발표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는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거 지금부터 사전에 충실하게 감사하지 않으면은 우리 후보자의 이름이 두고두고 역사에 잘못된 이름으로 기억남을 수 있다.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 저 기금은요, 우리가 그냥 쓸 돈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젊은 사람들이 기여해야 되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또 나이 든 사람이 살아가는 겁니다. 한 정부가 마음대로 쓸